날씨가 진짜 그림 같다.
그거 입을래?
아니, 괜찮아. 햇빛.
기억나? 자기 여기 유니버셜? 잘 안 나지?
너무 오랜만에 왔어. 슈퍼 닌텐도 월드.
살래?
이거 한번 해볼까?
네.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이거. 너무 조작.
자기도 이거 먹어.
음.
맛있는데?
맛있지?
응. 두툼해.
아, 크게.
양파. 야, 사진 건졌다며.
아니, 예쁘지 않아? 나 완전 예쁘다고 생각하고 찍었는데? 되게 나 정성스럽게 찍었어, 아니야?
다시 찍으면 되지.
응. 예쁜데? 나 이거, 이거 예쁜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런 거는 영 점 오로 찍었어야지.
이거 봐봐. 아니야? 자기 입장에서 얼굴이 커 보여? 그래서 그런 거지. 난 귀여운데.
나 예쁜 게 없어.
スヌーピーと一緒に空の旅を楽しんでね。
여기. 우와. 네. 뿌잉. 우는 거야? <laughs> <laughs> 친구. <laughs> 우와.
이게 우리가 타는 거야.
네?
예.
아, 형제야?
얘 게임 해보고 싶어, 자기?
아니?
거기 거기. 오.
아! 사고 싶어? 사. 얼만데? 잘한대. 우리 집이다.
와. 오.
わしはアルバス・ダンブルドア、ホグワーツ魔法魔術学校の校長じゃろうが、このホグワーツには魔法界の若者が魔
아! 어? 된 거야? 된 거야? 아! 대영이가 따줬어요. 개 좋아요. 나도 얘랑 찍고 싶어.
訓練が始まるで。でも言うとく、危険がいっぱいや。
왜?
사진 찍었다. 되게 기대돼.
아?
동키콩.
동키콩!
동키콩 준비됐.
동키콩!
드디어 왔어요. 이게 춤춰야 돼. 여기.
동키콩!
동키콩이 들어왔어요.
동키콩! 동키콩!
제일 인기 많은 동키콩. 있는 중이야.
하고 아?
사진 찍었다. 되게 기대돼. 동키콩.
동키콩!
동키콩 준비됐.
동키콩!
드디어 왔어요. 이게 춤춰야 돼. 여기.
동키콩!
동키콩이 들어왔어요.
동키콩! 동키콩!
제일 인기 많은 동키콩. 있는 중이야.
하고
もしも明日世界が終わっても会えない日々が続いたとしてても僕はずっとあなたを思うよ。あの日も送りくれたあなたの笑顔が生きる力と勇気をくれたんだ。
그냥 잘라줘. 오.